아름다운 음색과 십이 현 명주실의 음색이 편하면서도 정감 주는 악기 가야금. 변화무쌍, 오묘한 그 가야금 소리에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았다. 강태홍류 가야금 산조의 맥, 명인 신명숙. 천팔백구십사 년 전남 무안 출생인 강태홍 선생. 이십 대에 이미 명인으로 세상에 알려진 그는 삼십 대 초에 자신만의 독창적인 강태홍류 가야금 산조를 완성했다. 그리고 작고할 때까지 십삼 년간 부산에서 활동한 강태홍 선생은 네 명의 제자를 배출하였다. 원옥화, 김춘지, 구연우를 거친 강태홍류 가야금 산조는 현재 유일하게 맥을 잇고 있는 제자 신명숙 선생에 의해 부산의 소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열다섯 살 어린 나이에 강태홍 선생의 문하로 들어가 무용과 가야금을 익히며 국악계 일인자를 꿈꿔온 신명숙 선생. 그렇게 희로애락의 인생사를 열두 줄 명주실 위에 풀어내며 가야금에 묻혀 살아온 한평생이 어쩌면 스승 강태홍 선생과의 만남에서부터 이미 정해진 운명이요 숙명은 아니었을까. 그해 신명숙 선생이 예능 보유자로 인정받으며 강태홍류 가야금 산조 보존회를 발족했다.
그 당시 제가 부산시립국악관현악단 그 지휘자로 있으면서 부산시 그 문화재위원회 위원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가야금으로서 유일하게 강태홍류 가야금 산조의 유일한 그 제자 신명숙 여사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됐고, 부산시 그 문화재위원회에 그것을 상정해서 부산시 지방문화재로 지정토록 이렇게 도와드린 것입니다.
정말 음, 이 교수님이 참 애초에 이 문화재를 지정하는 그 원뜻대로 열심히 참 가르쳤어요. 그래가지고 차츰차츰 세월이 지나니까 전수자도 나오고 또 전수자에서 이수자로 또 발전이 되고, 열심히 해야만이 선생님에 대한 예의도 되겠고 또 우리 강태홍 선생님에 대한 또 내가 제자로서 의무를 다하는 것이고, 나 자신에게 나는 돌리기 싫어요. 우리 교수님이나 우리 백계숙 교수님이나 모두 다 주변에서 너무 열심히 강태홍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기 때문에 보람이 오늘 이십 년에 그 보존회가 섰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당지지나
그 어려운 기교에도 불구하고 악보를 읽어가며 연주하지는 않는다.
징지 땅다지나 나둥동 땅다
강태홍 선생의 마지막 제자 신명숙 선생은 지금도 스승의 예술혼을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데 무엇보다 열심이다.
성조로. 아, 수고했습니다. 예, 사실 우리, 우리 음악은 마음에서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히 지금 보면은 안타까운 건 아이들이 눈으로 음악을 익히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구음을 부르면은 마음에서 우러나와 가지고 그 마음에서 손으로 갑니다. 예, 그래서 이 마음의 소리가 손끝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구음이라는 것은 정신으로 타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서 음악을 타다 보니까 소리가 굉장히 깊지요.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부산문화회관에서는 한 국악인의 탄생 백 주년을 기리는 행사가 열렸다. 강태홍 선생 백 주년 기념제를 계기로 새롭게 태동한 효산 국악제. 보다 많은 후배들과 제자들이 숱한 우여곡절을 겪으면서도 결국 이곳 부산에 꿋꿋하게 뿌리내린 스승의 소리길을 따를 수 있는 유일한 통로다. 강태홍류 가야금 산조를 전공하는 젊은 연주자들로 이루어진 효산 가야금 연주단은 매년 독창적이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새로운 가야금의 세계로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예스러움을 고집하며 과거에 머무르지 않는 한 강태홍류 가야금 산조는 그렇게 영원히 살아 숨쉴 우리의 소리인 것이다. 스승의 음악을 지키겠다는 그녀의 자부심과 용기는 앞으로도 영원한 현재 진행형이 아닐까.